남자 보면 남자를 알기 때문에 그거는 참 어려울 수 있어요.
<laughs> 그죠.
네. 안녕하세요. 비만과 체형 성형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문성준입니다.
원장님, 그러면 이거 한쪽으로만 여유증이 좀 생길 수도 있나요?
충분히 있죠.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여성분들도 그렇고 한쪽 가슴이 조금 더 크고 작을 수 있잖아요. 모든 사람은 오른쪽과 왼쪽이 똑같지가 않아요. 그냥 얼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팔 굵기, 다리 굵기 다 다르거든요. 여유증도 한쪽만 조금 더 도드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비대칭을 같이 수술하면서 최대한 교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한쪽이 진짜 심하게 막 우리가 아는 다이먼 그레이드의 꼭대기 정점을 찍을 수도 있나요?
그러면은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뭔가 다른 문제가 더 복합됐을 수 있기 때문에 호르몬적이나 아니면 뇌종양이라든가 뭐가 다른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기 전에 다른 부분을 갖다가 좀 검사를 받아보시길 아마 권유드릴 것 같아요.
아, 뇌가 왜?
보통 호르몬적인 문제는 뇌에서 많이 만들어져요.
아,
다른 장기에서도 물론 호르몬이 나오기는 하는데 뇌에서 전달 물질이 나오는데 그거를 더 많이 받아내는 수용체가 한쪽 가슴에만 더 발달이 되어 있다든지, 정상 범위를 넘어서는 비대칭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보고 아 그냥 여유증이네요 이게 아니라 뭔가 다른 원인이 있지 않을까를 먼저 알아보는 게 좀 중요해요.
아.
네, 오늘 여유증의 질문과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남자 가슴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문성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